400만 관객 돌파한 안시성, 서울는 연합뉴스, 김도훈 기자는 고구려와 당의 전쟁을 다룬 영화 안시성 이 개봉 11일째 400만 관객을 돌파했다. 안시성 홍보대 행사는 29일 영화진흥위원회 영화관 입장권 통합전산망 집계 기준 누적 관객 수가 400만 219명을 기록했다고 밝혔다. 사진은 30일 서울 시내 한 극장 매표소. 2018년 9월 30일 superdo82@yna.co.kr 서울는 연합뉴스 조재영 기자는 영화 안시성 이 개봉 2주차 주말에도 극장가를 휩쓸며 박스오피스 정상을 차지했다. 1일 영화진흥위원회 영화관 입장권 통합전산망에 따르면 이 영화는 주말 이틀간 9월 29에서 3. 01, 64만 4,178명, 매출액 점유율 43.3%를 불러들이며 흥행 1위를 지켰다. 누적 관객 수는 452만 8,537명. 손예진 현빈 주연 협상은 29만 5,738명이 관람해 2위에 올랐다. 누적 관객 수는 174만 3,441명으로 늘었다. 주말 동안 18만 5,129명을 동원하며 3위에 오른 명당은 200만 돌파를 눈앞에 뒀다. 총 관객 수는 196만 8,495명. 마동석 주연 원더풀 고스트는 13만 5,160명이 선택을 받아 4위에 올랐다. 공포영화 더 넌과 서치는 각각 5위와 6위를 기록했으며 누적 관객 수도 각각 96만 4,661명과 291만 8,031명으로 늘었다. 오는 3일에는 신작이 대거 개봉해 박스오피스 순위에도 변동이 있을 전망이다. 이날 오전 8시 30분 현재 실시간 예매율을 보면 소니픽처스가 선보이는 마블 새 영화 베놈 이 48.8%로 1위에 올랐다. 이어 안시성 13.0%, 암수살인 11.7% 등의 순이다. fusionjc@yna.co.kr 2018년 10월 1일 8시 46분 송고.